자, 포바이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야근남입니다. 자, 어제 정지 관련돼도 제가 영상 찍을 때 뭐라고 했죠? 퓨리오사 관련주 포바이포 아니더라도 많으니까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그쵸? 사고 여러분들이 쭉쭉 밀고 가셔라. 그리고 포바이포는 뭐라고 했죠? 정지 걸렸다 풀려도 갈 거니까 미쳐버렸죠. 육연상이에요. 육연상. 여러분들이 아시던 사월 십삼일 주말에 기사 나왔던 그 시점부터 육연상을 찍어버렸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음? 수치가 중요해요. 자, 십사일 날엔 어차피 점상이어서 못 잡았고요. 잡을 수 있던 위치가 만 천육십 원 사월 십육일입니다. 이때 구 퍼센트대 잡았다면은 제가 백육십일 퍼센트 오늘까지 이렇게 됐고, 자, 사백십일 퍼센트는 뭔지 아세요? 응? 제가 틀리다고 했잖아. 여러분들보다 이 정치정책 이재명 집중 마킹 하고 있고, 자, 오늘 나왔으니까 이것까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응? 하나가 나왔습니다. 제가 준비했던 게 제 이제 유튜브 포바이포 사월 십팔일 영상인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수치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왜? 저는 다르기 때문에. 또 이 텔레그램 제 가족방에 있는 분들은 좀 달라야죠. 자, 보세요. 사일날 시간에 이제 종목을 보고 퓨리오사 관련주를 제가 포바이포부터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세 개를 드렸습니다. 날짜 체크하세요. 사월 사일입니다. 어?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거 미리 이때 드렸으면은 사월 사일이 아니라 사월 칠일날 진입이 가능해서 여러분들이 못 잡았던 사월 십사일날 점상으로 못 잡았던 종목들, 이 종목들이잖아 다. 포바이포만 보여드릴게요. 포바이포만 보여드리면, 자, 가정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일단 점상 말고 상한 갔지만 그 사이에 잡을 수 있었다면 백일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제 텔레그램 방에 계셨다면 어떻게 이백구십삼 퍼센트 오늘까지 오늘까지 이렇게 볼 수 있었다. 자, 사월 칠일이죠. 사월 사일날 제가 드렸으니까 저녁에, 음? 사월 칠일날 오천육백 원에 산 거야. 자, 영상 보셨죠? 음? 누누이 강조했습니다. 지금 관련 종목이 소폭 상승, 아니, 하락했을 때도 사월 십팔일입니다. 이때도 지금 계속해서 제가 사라고 했어요. 퓨리오사는 강하기 때문에. 뭐 때문에 강합니까? 엔피유로 강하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지금 국가 사업에서 퓨리오사의 제일 핵심적인 역할하고 있는 포바이포가 미친듯이 육연상을 가는 게 여러분 납득이 되실 거다. 엔피유 모르시는 분들은 제 이전 영상 보시라고 했어요. 시간이 길어지니까. 그러면서 지금까지 찍던 영상들 여러분 썸네일 보세요. 제가 이렇게 뭐 어그로성일 수도 있지만 세력 아직 손 안 댔다. 정책 다음 신호가 있다. 포바이포는 또 다른 이제 핵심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사라고 말씀드린 거고, 못 샀으면 어쩔 수 없어요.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른 종목도 제가 드릴 거니까 잘 보시면 됩니다. 영상에 다 녹여드릴 거예요. 자, 십삼 일이죠. 여러분들이 처음 봤을 때는 이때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영상에 말했던 거는 사월 사일 시간에 보고 나서 드린 거. 음? 그만큼 이 텔레그램에서는 똑같은 내용이잖아. 그쵸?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부터 카카오. 그래도 핵심적인 종목은 제가 다 찝어드렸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거. 그리고 모멘텀까지 이렇게 뭐 방산이면 얘였고, 엑스페릭스 같은 경우도 퓨리오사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지분이 있는 거와 그 다음에 토마토 시스템이죠, 여러분. 음? 토마토 시스템까지 여러분들한테 지금 포바이포 같은 거 못 잡았어도 어떻게 해요? 잡으라고 알려준 게 있어요. 퓨리오사 지분 있던 거 아셨어요? 토마토 시스템. 그리고 계속해서 종목들을 이렇게 모멘텀과 함께 남겨드리는데, 음? 이런 것만 어? 영상에서 제가 빠짐없이 알려드리는 것만 여러분들이 잡아도 됐고, 오늘 그래도 좀 상승하다가 지금 태양광 탄소, 어? 제가 말했죠. 응? 이재명 관련 정책 중에 친환경이었습니다. 친환경 준비됐던 거 오늘 수익 본 것도 보여드릴 거니까 잠깐만 기다리시고요. 아무리 그래도 오늘 얘네가 강력하다 해도 에이아이는 계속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응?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포바이포 영상 찍으면서도, 자 보세요. 엑스페릭스 뭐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어, 내려왔어요. 그래서 상관없어요. 상관없습니다. 왜? 수익권은 지금 우리 텔레그램 방 기준으로는 많이 받고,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뭐 장중에 상한 치고 내려왔어도 시가 상한 쳤죠. 응? 내려왔다고 해도 계속 가지고 있어도 돼요. 왜냐면은 정책으로 맞물려서 상승하는 이제 이슈가 되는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같은 경우도 방산이랑 엮여 있죠. 이 일반 종목이었던 애들이 퓨리오사를 얻고 가지만 제가 제 클로봇 영상에도 녹여놨는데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된다. 자, 십오일 날에 두산 로보틱스 이제 휴머노이드 얘기 나와서 제가 로보로보랑 이제 해성 레인 그 다음에 한국 피아이 얘네 공통점이 로봇을 어떻게 끌어주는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얘기를 한 게 뭐야? 로보로보 뭡니까? 이재명이랑 엮였잖아요. 그렇죠? 에이아이랑 플러스로 이런 프로그램 도입으로 인해 가지고 엮였기 때문에 이 기사가 십사 일입니다, 여러분. 십사 일 날엔 당연히 못 잡았지. 자, 로보로보 차트 보시면은 자, 이 구간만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십사 일 날 상한 거의 갔잖아요. 그렇죠? 못 잡죠. 다음날 어떻게 했어요? 다음날 시가 영에서 상한 바로 가버렸잖아. 그렇죠? 이렇게 된 거는 잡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테스트를 한 거예요. 자, 한국 피아이엠 볼게요. 한국 피아이엠도 제가 십오 일 날에 드렸죠. 자, 이때 보시면은 이렇게 끌고 가는 누가 정치랑 같이 맞물려 있는 관련주가 있으면은 이십, 십오 일 날 상한 바로 갔고요. 다음 날까지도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해성 에어로틱스, 에어로보틱스 보시면은 십칠 퍼센트, 그쵸? 음. 얘는 사실 삼성이랑 이슈가 있어가지고 상승을 만들어 주긴 했지만 이슈와 제가 뭐랬죠? 신규 상장주 얘네들 위주로 돈이 들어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요런 거 테스트를 계속해서 하고 있었고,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음, 오늘 이엔엠이에요. 제가 이 예를 드렸는데 사월 십사일이죠. 그쵸? 오늘 얘가 왜 가는지, 어, 십사일날 왜 가는지 제가 영상에서 녹여드렸다. 클로봇에서 로봇을 끌어들이는 것도 정치 정책으로 얽혀있는 애들이 가니까 같이 맞물려서 간다. 십사일입니다. 이런 종목 모르셔도 돼요. 어? 모르셔도 되는데 테스트를 제가 거치다 보니까 같이 창투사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묶였기 때문에 십육일날 이렇게 상한가 가주잖아요. 그쵸? 어? 이런 거를 하나씩 찾았으니까 사월 십육일 제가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입니다. 얘가 상한가 바로 간 거 아니에요, 여러분. 간 게 아니라 천삼십 원, 어? 천삼십 원에 잡으셔라. 자, 아홉 시 이십팔 분입니다. 아까 아홉 시 이십이 분이었죠. 그쵸? 십육 퍼센트. 상한가 바로 갔어요? 안 갔잖아요. 어? 안 갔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포바이포, 어, 관련주, 퓨리오사 이제 관련주 말고도 제가 계속해서 찾아가지고 드리고 있습니다. 사면도 마찬가지죠. 자, 복합으로 로봇이랑 방산이랑 엮여버린 사면입니다. 이 날짜도 테스트를 했어요. 사월 십칠일. 음? 이때도 어차피 못 잡죠. 바로 날라가 버렸기 때문에 상한을 쳐버렸죠. 방산 정책 나오고 나서. 근데 제가 여기다 썼죠. 오늘 이엔엠처럼 실험입니다, 여러분. 어? 묶여있는 애들이 켜주면은 나머지 애들이 같이 가기 때문에 사면이 오늘도 로봇이랑 방산 끌고 간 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사월 십팔일 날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해봤습니다. 사면 방산 끼고 있지만 로봇이랑 또 같이 묶여있기 때문에 여덟 시 십구 분 오전에 제가 드렸고요. 오늘 이렇게 지금 액추에이터, 액추에이터 뭡니까? 로봇 관절이죠. 어, 이슈가 나왔습니다. 근데 사면은 원래 뭐라고 했어요? 방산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로봇이랑 방산을 다 끌어줬습니다. 그래도 좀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완벽하게 끌고는 못 갔는데 밑에 달라붙은 거 보세요. 로봇이랑 이렇게 방산. 음? 그러니까 이런 거 캐치하시면 여러분들이 그날 아니더라도 제가 드렸던 게 이 일 안에는 이렇게 만들어준다. 자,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까지 갔고 십사 퍼센트도 여러분들 감지덕지죠. 그쵸? 음? 감지덕지입니다. 이렇게 파악을 하고 정치 정책 묶여있는 것만 캐치하는 능력이 있다면은 수익을 볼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오전에 계속 종목 드린 거 한번 살펴볼게요. 너무 많아요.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늘 것만 다 대체를 하겠습니다. 동성화인텍이랑 에어레인 뭡니까? 엘엔지죠. 그쵸? 엘엔지에 이제 수주잔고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조금 반등을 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종목 드렸고요. 자, 세종시가 지속되다가 오늘 밀렸습니다. 친환경 때문에 밀렸죠. 그쵸? 음, 제가 반도체도 에스케이 때문에 이렇게 했고, 양자 같은 경우 미장에서 지금 관련주가 상승을 혼자 독보적으로 했어요. 근데 오늘은 아닐 거예요. 유일한 반등? 음, 이거는 의미가 없다. 국장 반영에는 관심 상관이 없습니다. 어, 하면서 말씀드렸고, 한국항공우주는 드린 게 방산도 그렇고요. 에이아이 파일럿 이제 개발에 대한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좀 드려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이거 찾아보세요. 제가 어차피 많이 안 올라서 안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메인은 이거기 때문에요. 제가 자, 장 시작하기 전이죠. 오십구 분 아홉 시 타이트하게 했는데, 나이트리움 배터리 이게 씨에이티엘 관련주기 때문에 이거는 내용 좀 나왔으니까 보시라고 해서 제가 종목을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씨씨유죠. 그쵸? 응? 오늘 친환경 자연 쪽 이제 관련해서 어, 플라스틱도 있고요. 기가 막히게 그린케미칼 에코바이오 보이세요? 응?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이거 오늘? 상한 갔잖아요. 그린케미칼. 그쵸? 근데 갭이 띄어지긴 했습니다. 띄어졌다 한들 십일 퍼센트에서 잡았다고 해도 여러분 몇 프로예요? 십팔 퍼센트는 수익을 받잖아요. 시초가에 잡았다면. 그쵸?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그냥 툭 치면 나와요. 에코비오, 에코바이오 마찬가지로 오늘 상한 쳐버렸고요. 그쵸? 음? 두 개만 가져가셨어도 수익이 얼마입니까? 이거는 이십 퍼센트네요. 그러면은 삼십팔 퍼센트인데, 자, 에누리 다 떼고 삼십 퍼센트 합시다. 하루에 삼십 퍼센트 먹었습니다. 그러면 맞죠? 제가 그냥 이것만 가지고 여러분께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에이아이 제가 퓨리오사 언제부터 했는지도 여러분들이 아시죠? 그만큼 초기 좋기 때문에 기사가 나오기도 전에 어? 오늘 바이오 에코 이제 탄소 그쪽이랑 플라스틱 어 정책이 나왔잖아요. 어 근데 그 전에 오전에 제가 미리 드렸습니다. 갭이 뛰었어도. 그쵸? 자, 에어레인 봅시다. 에어레인 같은 경우도 갭 뛰었는데 십삼 점 구일 퍼센트 제가 수익권 돌파하고, 동성화인텍도 마찬가지 일 점 육삼 퍼센트인데 이게 지금 음봉부터 시작됐습니다. 근데 금방 꺼질 거다. 마찬가지로 둘 다 길게 보지 마세요 했습니다. 자, 어떻게 됐습니까? 에어레인 보세요. 에어레인 삼 점 육팔 육공 퍼센트 어, 지금 이렇게 음봉 마감됐죠. 구 퍼센트까지 떴어요. 구 퍼센트까지 떴는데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을 때가 아마 십육 퍼센트까지 갔을 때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것도 여러분들 수익을 내면은 한 달이면 삼 퍼센트면은 육십 퍼센트고요. 그리고 오 퍼센트면은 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이 절제를 못하는 게 뭐야? 계속 갈 것 같으니까 익절하는 타이밍을 잘 모르신다 이겁니다. 옆에서 말해주는 사람 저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매도까지 기가 막히게 여러분들한테 사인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진플라임 보세요. 음, 우진플라임 제가 준비한 겁니다. 오늘 단타로 아까 전에 장중에 나갔습니다. 우진플라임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는데 차세대 무게절감, 로봇차, 항공방사 다 씁니다. 고무 플라스틱 이제 가공 업체인데 이슈가 나오기도 전이죠. 그렇죠? 자, 보세요. 아홉 시 이십팔 분에 마이너스 음봉이에요. 어, 근데 이 기사도 제가 찾아서 드렸습니다. 왜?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를 제가 텔레그램에서 계속해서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도 공부 되시고 이렇게 수익 만들어 드리잖아요. 그쵸? 이천이백삼십 원. 자, 칠 퍼센트입니다. 칠 퍼센트. 음. 우진플라임이라고 아셨어요? 어? 아시지 못하신 분들이 아마 태반일 겁니다. 아까 구 점 팔육 퍼센트까지 갔어요. 그럼 뭐야? 못해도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팔 퍼센트는 장중에 단타로 수익을 드렸다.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 그리드 위즈입니다. 어, 지금 전력 관련해가지고 그리드 위즈 한번 쏘고 내려왔어요. 지금 열한 시 이십오 분이었는데 자, 오 점 육 퍼센트지만 제가 한 번 더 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면서 열한 시 이십오 분에 드리고 시작하자마자 어, 말하자마자요. 말하자마자 가냐? 응? 그러면서 이렇게 슈팅 나와버리고 구 퍼센트까지 올라버렸죠. 그쵸? 어, 보이세요? 이런 거 여러분들 찾아서 줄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어? 이 그리드 위즈도 이재명이랑 묶여버렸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어? 내려왔지만 지금 계속해서 정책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을 한 번 더 쏠 수 있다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이죠. 어제 같은 경우도 퓨리오사 관련주 제가 찾다가 유라클이나 에이징랜드 어? 갑자기 반등했습니다. 그러면 어? 이유를 찾아야 될 거냐. 퓨리오사 엑스원 공급? 어? 얘가 연관이 있어요? 아니요. 지분이 있기 때문에 유라클이 상승을 했었고, 그 다음에 에이징랜드 같은 경우도 뭐야? 지금 호남 에이아이 시범 검토 이 내용이 나왔다. 그러면은 뭐다? 이재명이잖아요. 그쵸? 어? 강력하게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있으면은 상승을 만들어주고 다시 꺾이더라도 어? 발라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찾아가지고 지금 뭐 퓨리오사 관련주 말고도 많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날짜 볼게요. 사월 구일이죠. 에이럭스 왜요? 어? 지금 드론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이재명 얘기만 나오면 어떻게 된다? 응? 날짜만 잘 보세요. 에이럭스 차트인데 지금 일반 드론 종목이었는데 묶이고 나니까 뭐 상승 이렇게 올라간 거는 당연합니다. 근데 자리가 여기라 이 말이에요. 어? 지금 사월 구일날 십일날 잡았어도 괜찮아. 십일날 시가 구천팔백 원, 지금 만 이천 원이죠. 그쵸? 음? 꾸준하게 여러분 우상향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일반 종목을 잡았을 때 제가 강조하는 게 뭐였습니까? 일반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정치 정책이랑 묶인 게 아니더라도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으니까 음?
안 떨어져요. 쉽게 박살나지 않는다. 하지만 이렇게 정치인 관련주, 이재명 관련주, 그쵸? 폭등하고 나서 유지하고 하락하고 다시 어떻게 해요? 단타게임. 이거 어디서 잡든 간에 여러분들이 수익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음? 익절을 잘 하실 수 있냐 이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갇히게 되면은 위험하다 말씀을 드려서 제가 정치인 말고 뭐라 그랬죠? 정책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니까 준비된 게 제가 친환경이라고 말씀드렸고 아직 하나 더 있습니다. 준비된 게 있어요. 이거는 뭐냐? 응? 지금 이 후보가 선빵을 갈기고 있는 겁니다. 다 여러분들 정치 보시면은 대선하기 전에 공약이 나오잖아요. 그쵸? 공약들이 거의 다 비슷해요. 그 중에서도 뭐 저출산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죠. 에르코스도 마찬가지고 오늘 제로투세븐이 모든 저출산 관련주를 끌어올려줬죠. 지금 십일 퍼센트 종가 마감했지만 이십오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자, 이슈가 안 나오더라도 갈 수 있지만 오늘 나오긴 했어요. 뭐 영상으로도 이제 다시 매수 타점을 말씀을 드렸긴 했는데, 자, 궁중비책 이거 뭐 별겁니까? 어? 별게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이슈가 있는데 어떻게 해요? 불을 끼얹었죠. 그러니까 활활 타오르고 날아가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꿈비랑 아가방 컴퍼니 제로투세븐 이거 세 개로 저출산 관련주를 찍었, 저출산 관련주를 찍었습니다. 어, 찍었을 때도 지금 뭐 유정복으로 바뀌었지만 이재명 한동훈으로 어떻게 해요? 정책 대결을 하다시피 지금 여야 상관없이 다 같이 합심해가지고 이 저출산주 밀어주죠. 왜? 나라 지금 대한민국에 뭐라고 했어요? 국가 재난이라고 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지속해서 상승을 해서 꺼내먹는 종목이다. 음? 이런 거를 다시 발라 먹으라고 신규가도 다시 드려요. 어? 그만큼 모니터링을 많이 하고 있고 여러분들한테 돈을 벌 수 있는 거 포바이포처럼 육연상 가는 거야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거 하나 정지 걸리고 그런다고 여러분들이 다른 거 어? 하실 걸 찾는다면은 제가 텔레그램에서 지속적으로 알려드리잖아요. 음? 타이밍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사면도 어? 지금 방산 나왔을 때 사월 십칠일이죠. 제가 사월 십일일 날 드렸어요. 그만큼 이런 거 좀 숨기고 싶은데 여러분 뭐 자랑할 건 할게요. 구천구백 원에 드렸잖아요. 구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이 장대 양봉이 쏘기 전이니까 여기죠. 그쵸? 여기에요. 그만큼 미리 이 퓨리오사 관련주처럼 어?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나오기 전에 찾아가지고 제가 찾는다고 했잖아요. 제가 찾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보고 계셔라. 아직 안 나온 것도 친환경도 제가 씨씨유 준비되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계속 영상 찍을 때 뭐랬습니까? 이거 두 개 있다. 어? 아직 폭등을 안 했던 종목들이 정책이랑 같이 물려서 나올 거니까 알려드리겠다. 그러니까 야근남 사월 대응 섹터 대응 종목 어디서? 텔레그램 지금 보셨던 가족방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응? 사월 유월 이 지금 위험천만한 기회를 어? 아, 위험천만한 기회가 아니라 위험천만한 상황을 반대로 기회로 제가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요? 이런 종목들에다가 집중해야 된다 하면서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쵸? 자, 많아요. 여러분한테 지금 보여준 게 일부고요. 뭐 크라우드웍스, 에르코스 진짜 보시면은 이백 퍼센트 이상 지금 수익 보고 한 게 있습니다. 근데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 걸로 좀 대처를 한 거니까 일부분 아니야? 여러분들 들어와서 확인해 보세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지금 기술주 제가 영상 찍고 있는데 기술주 내용 얘기합니까? 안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돈 버는 방법이 어떤 식이냐? 이거 하나만 보시면 된다 그랬죠? 제가 올린 건데 일 번이 이거예요. 정치인, 정책, 국가산업. 맞잖아요. 그쵸? 지금 얘네가 핵심적으로 이동하고 있고 그 다음에 동물실험, 이거는 지금 바이오 얘기입니다. 어차피 바이오는 지금 타격을 받지 않으면서 랠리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뭐야? 마지막으로 볼 게 무역협상이나 관세 이슈. 여러분 지금 뭐 트럼프, 미국, 중국 이거 관세 때문에 반도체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갑니까? 폭발적으로 가요? 아니잖아요. 제가 오늘 에어레인도 그렇고 동성화인텍도 뭐라고 했습니까? 짧게 보라고 했죠. 짧게 보라고. 어? 왜 짧게 보라고 했어요? 폭발적으로 가는 거는 지금 그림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어? 그림이 바뀌어요? 어? 바뀝니까? 이분이 말하는 걸로 그냥 터뜨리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어? 지금 상한치고 뭐 상승한 것 중에 무역협정이나 트럼프 뭐 관세 이슈로 무관세주 그런 게 있어요? 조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찌감치 제가 포바이포도 알려드렸고, 자, 이봐요. 어떤 종목으로 뽑아먹는지 정치 테마주 편입되어 있는 걸로 수익을 봤다 하는 기사가 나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포바이포 영상 전에도 기술주 이제 찍고 있는 영상들, 클로버, 현대로테, 한미반도체 뭐 그런 거 다 찍으면서 필옵틱스 하지 말랬잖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돈 되는 거 하는 거 제가 저 야근남이 텔레그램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입장하는 방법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미가 당기시거나 혼자 못하고 난 사월에 돈을 너무 많이 잃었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공일공 오팔오공 육구구사 제 개인 번호고요. 여러분들한테 포바이포라고 뭐라고요? 문자 남겨달라고 했죠. 자, 문자를 남겨주셔야지 입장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 신원 확인이라고 했습니다. 닉네임을 체크하고 제가 신원을 확인해야 되는 이유 뭐라고 했습니까? 업자들이 지금 계속해서 컨택하는 거를 걸러내야 된다. 왜? 여러분들한테 피해를 안 드리기 위해서 이 사진 제가 보여드렸죠. 어? 사진 내용 보세요. 음? 저희 이렇게 연락 안 드립니다. 저희랑 무관하고요. 뭐 관리자가 직접적으로 연락한다? 굳이 왜 그럽니까? 저는 무료방이고 여러분들 힘드신 분들한테 도움 드리려고 제 방도 지금 편입해가지고 이 육천육백 명 뭐 사람 많으니까 재밌습니다. 재밌기도 하지만 이분들도 보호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이제 연락 주시는 신규분들도 안전을 위해서 이거 당하는 사람 있어? 생각하실 수 있죠. 있어요. 어, 귀 얇고 그러신 분들 진짜로 저희가 연락 주드리, 연락 드리는 줄 알고 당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문자로 받아보면은 미리 조심하라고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음, 사기꾼이라고 저희랑 연관 없다고 절대 저런 거 들어가지 말고 차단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닉네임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게 문자를 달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뭐야? 텔레그램 링크 아시는 분들 그냥 링크만 타고 들어오시잖아요. 이렇게 된다고 했죠. 어? 지금 좀 전에도 한 다섯 분 계셨는데 뭐야? 문자 다 주셔가지고 요새는 영상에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니까 잘 드리, 주십니다. 어? 근데 문자 안 주시고 텔레그램 링크만 이렇게 따라서 들어오면은 대기에 걸리잖아. 그러면은 계속 입장이 안 돼. 그만큼 철저하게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문자 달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준비한 거 저는 거짓 없이 여러분들한테 다 드렸습니다. 지금 사월 대응 섹터부터 그 다음에 섹터별 아직 못 간 후발 종목 기술주 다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정치 이슈 이제 상승할 종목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계속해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찾아드린다고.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떠먹여 드린다. 무료로 드리고 있다. 이 얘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진짜 사월, 유월 제가 진짜 이거를 뒤집어서 기회로, 아직까지도 기회예요. 여러분들 지금 신규로 보신 분들, 음? 눈과 귀를 깨우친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어? 어? 방법을 바꾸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포바이포 상한 간 거 부러워하지 마시고요. 못 잡았으면 제가 더 드린다 이 말입니다. 일반 종목들 얼마나 편해요. 그거를 제가 저 야근남이 알 수 있는 이유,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공부 많이 하고 조금 더 많이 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일을 하고 있고 업이 있으시니까 이 영상도 보시는 게 참 길어요. 근데 텔레그램보다 녹여드리는 건 한계가 있다. 근데 여기 안에서는 어떻게 빠르게 제가 대응을 할 수 있는 기술주도 라인을 잡아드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이 찾기 쉽게 링크를 다 걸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보시기만 하면 된다. 공일공 오팔오공 육구구삼. 근데 정말 못 믿으시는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보기만 해보세요. 보기만 하시다가 아 진짜로 나도 한번 해볼까? 그때 되면은 여러분들 조금만 담아서 진행해보시고, 제가 계속해서 얘기하죠. 응? 가지고 있는 종목을 지금 할 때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쪽에서 돈을 벌면은 담으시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자신 있으면 여러분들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으면 풀리고 나서 갈 때, 그쵸? 사월에서 유월까지 보세요, 여러분. 유월 대선 이제 시작 전까지 오 파전부터 이제 이 파전까지 됐을 때 남은 사람 이것까지도 다 발라먹을 수 있고요. 이재명 후보가 아직까진 강세지만 이 사람을 또 뛰어넘을 재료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제가 찾아서 드리고 있고, 라인 대응, 이제 매수 매도 그런 거 혼자 못 하시는 분들, 돈 사월에 제일 많이 잃으신 분들 다 오세요. 그냥 구미가 당기시는 분들, 진짜 여러분 자의적으로 제가 말하는 거예요. 영상에서 이렇게 언급하는 거는 제가 뭐 강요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진짜 힘드신 분들이 이런 방송 찾아보지 돈 버신 분들이 찾아봅니까? 아니라 이럽니다. 그리고 그런 정치인 관련주 단타할 수 있어요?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쵸? 제 말대로 여러분들은 그렇게 응? 큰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아니에요. 저도 아니고 저도 힘듭니다. 주식을 오래 한 사람도 힘들고요. 저도 도박, 비트코인, 주식, 산전수전 다 해봤지만 아직도 힘들어요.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편하게 보시라고 만든 무료 방이니까 많이 많이 연락 주셔가지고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따봉 하트 눌러달라고 했죠. 그만큼 저도 이렇게 구독, 좋아요, 알림 무료니까 여러분들한테 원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힘이 나는 원동력이다. 이것만 알아주시고 마지막으로 눌러주시고 이 영상 마무리할게요. 포바이포 미친듯이 가죠. 그쵸? 관련주들 계속 끌어안고 가세요. 떨어져도 가져가셔도 되니까 아직까지는 유효합니다. 정책주는 떨어져도 폭락이 심하지 않다. 증명을 계속해서 제가 해내고 있고 앞으로도 나오지 않은 한 개 제가 텔레그램에서 알려드릴 거니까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영상만 보셔도 되니까 영상만 잘 보세요. 그 안에 종목들의 힌트가 있습니다. 자, 저는 오늘 야근남이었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이 많지 늘 않지만 보신 분들도 계속해서 깨우치라고 했죠. 여러분들의 방향성을 바꿔야 된다. 그 얘기를 하면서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 대응 계속해서 잘하시고 비 많이 오는데 눅눅하지만 짜증내지 마시고 즐거운 주식 하길 바라겠습니다.